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의 사사 입다가 죽은 후에 세 명의 사사들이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 명의 사사들 입산, 엘론, 압돈. 이 세 사람이 나라를 다스렸던 기간이 이십오 년이었는데 어, 그래도 굉장히 짧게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별 사건이 없었다는 거죠. 전쟁도 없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평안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평안을 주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나라나 개인이나 또 어려울 때가 있으면 평안할 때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어려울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던 말씀 우리가 많이 이렇게 대하는데, 평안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것들은 좀 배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평안을 달라고 우리가 늘 기도하고 또 그것이 우리의 삶의 어떤 목적처럼 될 수가 있는데, 정작 평안이 왔을 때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것들 함께 말씀 묵상하면서 또 저와 여러분들 어려울 때뿐만 아니라 평안할 때도 믿음으로 승리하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첫째로 묵상할 내용, 평안함이 덫이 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평안함이 이게 덫이 되어가지고, 덫이라는 것은 우리를 옥죄는 거죠. 어, 그러니까 그게 평안함 자체가 우리의 우상이 되거나 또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믿음을 벗어나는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칠 절 이하에 보시니까 사사 입다 이후에 세 명의 사사들이 다스렸는데 팔 절 보니까 베들레헴 출신의 입산이 칠 년, 십일 절에 보면은 그 후에 엘론이 또 십 년, 그리고 십삼 절에 압돈이 팔 년, 나라를 다스려 총 이십오 년 동안 나라가 평안하게 되었습니다. 평안함은 누가 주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라나 개인에게 때로는 어려움을 겪기도 하지만 때로는 평안함을 누리게도 하십니다. 전도서 칠 장 십사 절에 그 말씀 이렇게 기록하였죠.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형통한 날도 주시고 어, 곤고한 날도 주시고 예, 좀 바꾸어 말하면 늘 형통한 것만 아니고 또 늘 곤고하기만 한 것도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두 가지를 우리의 삶에 병행해서 주셨다. 이것도 주시고 이것도 주시고. 예. 왜 그렇게 하시는가? 왜 그냥 좋은 일만 쭉 있게 하시지? 왜 병행해서 주시는가? 그 이유는 우리가 능히 장래일을 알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형통함만 있게 하시고 때로는 곤고함도 주시고 곤고함만 있는 게 아니고 또 그러다 또 형통함도 주시고 이렇게 주시는가? 전도서 말씀은 우리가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다. 우리를 제일 잘 아는 분이 하나님 아니십니까? 우리가 우리는 다 스스로가 지혜롭고 또 자기 자신에 대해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그런데 우리 안에는 사실 뭐가 있냐면은 교만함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는 일마다 잘 풀리고 실패 없이 계속 나가면은 우리 안에 뭐가 자랍니까? 교만이 자란다는 것. 교만이 하늘을 찌르듯 이렇게 자랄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넘어짐의 앞잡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 삶의 모든 것이 형통하고 평안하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내 안에 교만이 쭉쭉쭉 자라가지고 나는 망하는 사람 일순위가 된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망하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더 살아가길 바라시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형통하기만 하면 틀림없이 망하는 길로 달려갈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장래일을 능히 알지 못하게 하시려고, 우리 안에 교만이 자라게 못하게 하시려고, 우리가 겸손히 하나님을 섬기며 영생의 길을 가게 하시려고 우리 안에 어려운 일, 또 때로는 곤고한 일, 그러다가 또 형통한 일이 생기기도 하고 평안함도 주시고 또 이렇게 섞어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너무 자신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아시는 우리는 우리는 조금만 평안하고 여유가 있고 형통하면 그때부터 가장 먼저 죄를 지으려고 그러고 또 사람들 앞에서 교만하게 되려고 하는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위험한 때는 고난이 올 때라기보다는 오히려 우리의 삶이 형통하고 평안할 때가 훨씬 위험할 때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뭐 특별한 어떤 내용들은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암몬 자손을 그 입다가 이렇게 물리치고 또 그런 후에 그 입다가 죽은 후에 이십오 년간 평안함을 누리게 되었는데, 그 다음 구절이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죠. 그 사사기의 패턴 있잖아요. 또 우리 죄 짓고 또 고난 주시면 회개하고 구원해 주시면 또 죄 짓고 뭐 이런 패턴이 그대로 또 다시 나타나죠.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사사기 십삼 장 일 절로 바로 넘어가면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었다라고 하였습니다. 예. 어떻게 했다고 그랬습니까? 이십오 년 평안함 후에 또 다시 죄를 짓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평안함이 우리에게 이렇게 계속해서 주님을 더 섬길 수 있는 그런 그 참 좋은 기회를 주셨는데도 그것을 믿음으로 이렇게 잘 살아나가지 못하면 우리는 또다시 어디로 갑니까? 죄악 속으로 굴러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육십구 편 이십이 절에 보시면은 그들의 평안이 덫이 되게 하소서라는 이런 구절이 있어요. 그들의 평안이 그들의 덫이 되게 해달라. 평안함이 덫이 되는 인생 되어서는 안 됩니다. 어떤 걸까요? 평안함의 마음을 뺏겨가지고 망하는 인생 되는 거죠. 그 누가복음 십이 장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가 그렇죠. 하나님께서 그에게 평안함을 주시고 부유함을 주셨는데 그것 통해서 그 평안함이 자기에게 덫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부유함이 자신에게 평안함을 지켜줄 거라고 생각하면서 예, 망하는 자의 길을 걸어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비유의 말씀이 조금 다르게 좀 바꾸어서, 뭐 바꾸는 건 아니죠. 이렇게 상상을 해봤어요. 만약 이 부자가 그해 농사가 완전 다 망해가지고 창고는 텅텅 비었다. 어떻게 되었을 거예요? 아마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붙들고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았을까. 예. 자, 그런 의미로 본다면은 누가복음 십이 장에 나오는 그 부자의 부유함은 그를 망하는 덫이 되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평안함이 덫이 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의 삶에 나는 지금 다 모든 게 평안해 라고 했을 때 오히려 그 평안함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고 평안함을 주신 하나님을 더 잘 은혜 안에 거하기를 힘쓰는 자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하시고 평안함으로 옮겨주셨습니다. 그 평안함을 어떻게 누릴까요? 평안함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묵상할 내용은 하나님을 예배하며 섬기는 자 되어야겠습니다.
어, 평안함을 그러면 누릴 때 무엇을 좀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가르침이 성경에 어디 있나 보니까 신명기 십이 장에 보시니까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평안함을 얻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행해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신명기 십이 장 십 절 십일 절입니다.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는 땅에 거주하게 될 때에, 가나안 들어간 거죠. 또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너희 주위의 모든 대적을 이기게 하시고 너희에게 안식을 주사 너희를 평안히 거주하게 하실 때에, 평안함을 주셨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그곳으로 내가 명령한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곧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희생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가 여호와께 서원하는 모든 아름다운 서원물을, 서원물을 가져가고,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모든 대적을 다 물리쳐 주시고 평안함을 주셨을 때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무엇에 집중하라고요? 예배의 자리로 가라. 예배의 자리. 그래서 예배의 자리를 지정해 주시고 예배 갈 때 무엇을 어떻게 가지고 가서 하나님께 드리고 이런 예배에 대한 것들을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평안할 때에 좀 더 힘써야 되는 게 뭐냐면은 예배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코로나 지금 뭐 인디아 같은 데는 굉장히 막 그 너무 커져가지고 문제가 되곤 하는데, 저희에게 이렇게 그 코로나를 바이러스를 좀 잠재워 주시고 평안함을 주셨을 때 우리가 가장 힘써야 되는 것이 모여서 예배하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언제 모이겠어요? 또 뭐 오늘 확진자 한 분이 나오셨다 그러는데 또 다칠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모일 수 있을 때 열심히 힘을 다해서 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우리에게 주신 평안함을 주신 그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고 섬기는 것, 이게 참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평안할 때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근데 그 평안함이라는 것이 우리 힘으로 얻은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주신 평안함이 우리에게 덫이 되지 않도록 그 평안할 때에 하나님을 더 예배하는 자 된다면은 그 평안함을 주신 하나님을 높이고 경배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성경의 믿음의 사람들은 다 자기의 삶에 평안함이었을 때 예배하기를 힘썼던 분들이었죠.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였는데 그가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시간을 지날 때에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지만 평안할 때 더욱 하나님께 예배드리기를 힘썼습니다. 다윗이 왕이 된 후에 했던 일은 하나님의 궤를 자기가 거하는 다윗성으로 메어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궤가 성으로 들어올 때 다윗은 너무 기뻐서 그 궤 앞에서 뛰어놀았고요. 그리고 가만히 이제 모셔다 놓고 보니까 자기는 좋은 궁에 거하는데 하나님의 궤는 텐트 안에 거하는 게 그게 마음에 걸려서 그래서 성전을 짓겠다고 하나님께 이렇게 헌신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뭐죠? 힘들 때든 또는 평안할 때든 무엇을 중요하게 여깁니까? 예배를 중요하게 여기는 겁니다. 예배 제일 중심, 하나님 중심, 예배 중심의 삶을 사는 거. 예배라는 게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잖아요. 저와 여러분께서 평안할 때 뭘 해야 되겠습니까? 예배 드리기를 힘써야 됩니다. 가정에서도 예배 드리고, 물론 우리의 삶도 예배예요. 일하고 이러는 것들도, 또 가정에서 자녀들 잘 돌보는 것도 예배이긴 하지만, 또 정해진 자리에서 함께 예배 드리기를 힘써서 그럴 때에 평안함이 덫이 되지 않습니다. 평안함이 덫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배를 잊어버리고 평안함 주신 하나님 잊어버리면 평안함 때문에 멸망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할 때 예배하라고 하십니다. 그게 우리를 살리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우리에게 평안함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또 예배하기를 힘쓰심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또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평안함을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평안할 때에 그 평안함을 주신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을 높이고 섬기고 예배하는 신실한 주의 성도들 되도록 주님께서 저희 모두를 믿음으로 이끌어 주시고 성령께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때로는 평안하기도 하고 때로는 곤고하게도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생명의 길 하나님 붙잡고 나아가는 길 가게 하시는 주님, 오늘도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 기도하는 모든 것들을 응답하여 주시고 또 때로는 주님 평안함에 있는 분들에게는 깨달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길 줄 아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 하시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오백사십이 장입니다.